모두가 축복하는 제국 황태자의 행복한 약혼식. 하지만 원래 황태자비 자리는 그 애가 아닌 내 것이었다.
하루만 네가 되고 싶어. 황태자비 자리를 빼앗기고 모든 걸 잃은 희대의 악녀 메데이아.
신이 있다면 내게 기회를 줘. 그녀의 모든 걸 빼앗게 해달라고.
어, 황태자비와 영혼이 뒤바뀌다. 내가 황태자비? 웹게임 두 여자의 운명. 조금씩 드러나는 충격적인 반전을 마주하다. 이천이십 년 화제의 최신작.
하루만 네가 되고 싶어.